중앙일보와 한국일보로 살펴보는 한 주간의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먼저 중앙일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은 신입생 선발 시 소수계 우대 정책을 적용하고 있는데 아시아는 소수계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불이익을 당하고 있다는 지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연방법무부가 소수계 우대 정책을 운용하는 대학을 중심으로 백인 역차별 조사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하버드대에서 아시안 학생들이 입시 전형에서 차별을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집중 조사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동문자녀 특례 입학의 수혜자가 대부분 백인이라는 것이 드러나면서 백인을 위한 소수계 우대 정책이라며 차별에 대한 지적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뉴욕시 재정국에 등록됐던 뉴욕 한인회관 구십구 년 리스 계약 등기가 취소됐습니다. 한인회 측은 진술서를 통해 김민선 회장이 주법원의 판결에 따라 이천십오 년 사월 당선자로 인정받은 사실과 민승기 전 회장이 총회를 통해 탄핵된 과정, 그리고 회장 자격 상실 이후에 이루어진 허위계약 체결 과정을 설명하였으며 재정국은 한인회 측의 청원을 인정해 이스트엔드 측의 등기 등록을 취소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트엔드 캐피탈 측이 민 전 회장과 체결한 리스 계약서 등기는 파기됐습니다. 전문직 취업 비자의 신규 취득자는 감소하였으나 전체 에이치 원 비 비자 취득 한국 국적자는 소폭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인은 비자 만료 또는 이직으로 인한 비자 갱신 신청이 늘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최근 이민서비스국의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 에이치 원 비 비자를 발급받은 한국 국적자는 총 삼천육백이십 명으로 전년도보다 사 점 삼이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빌 드블라지오 시장은 부유층 증세를 통해 마련한 재원으로 낙후된 전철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는 내용의 페어픽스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뉴욕시 소득세율을 현행 최고 삼 점 팔칠육 퍼센트에서 사 점 사일 퍼센트로 상향 조정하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하지만 주의회의 최종 승인을 거쳐 지원금이 충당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돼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시정부는 이 방안이 현실화되면 저소득층을 위한 반값 메트로카드 프로그램을 시행하겠다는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국일보를 살펴보겠습니다. 해외여행 시 노트북 컴퓨터나 휴대폰 등의 음란물을 저장하고 있다가 입국 심사에서 적발돼 체포되거나 추방을 당하는 사례가 이어지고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특히 미국과 캐나다 등 상당수 국가들에서는 입국 심사 시 랩탑 컴퓨터는 물론 외장하드 디스크 드라이브나 태블릿, 스마트폰 등의 미성년자가 등장하는 음란물 보관 여부를 확인하는 경우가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 범죄 사실이 인정되면 수사기관에서 형집행기관으로 통보가 되며 처벌의 대상이 됩니다.
가족 이민을 대폭 축소하고 이민 신청자들의 학력과 능력 위주에 입각해 현행 합법 이민 제도를 merit-base 이민 시스템으로 재편하기 위한 이민 개혁안이 추진됩니다. 특히 이번 법안은 백악관도 합법 이민 축소에 적극 가담하고 나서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우선 이민 신청자의 기술과 능력, 학력 등에 따라 점수를 부여해 취업 이민 허용 여부를 골자로 하고 있으며 가족 이민 초청 현행 제도도 일 순위와 이 순위 대상자만 초청을 허용하고 삼 순위와 사 순위에 해당하는 형제자매나 미혼자녀, 부모 등은 초청 대상에서 아예 제외되는 것입니다. 한인은행의 예금을 고려하고 있는 개인 고객은 금액과 이자율의 상관관계와 서비스 수수료 등을 꼼꼼히 따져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부분의 한인은행이 주류은행보다 유리한 조건을 제시하고 있지만 은행마다 각기 다른 금리를 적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정기예금 금리가 가장 좋은 은행은 일 점 오 퍼센트의 이자율을 제공하고 있는 노아와 뉴뱅크로 조사됐으며 개인 체킹 계좌에 대한 수수료 제로 상품을 운영하고 있는 은행은 우리아메리카와 태평양, 신한아메리카, 노아, 뉴뱅크, 뉴밀레니엄 등 여섯 개 은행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 한국문화원이 맨하탄 삼십이 가 한인타운에서 진행 중인 뉴욕 코리아 센터 신축 사업을 졸속으로 추진하면서 수백억 원대 혈세를 낭비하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또 뉴욕 한국문화원이 박근혜 대통령 시절 국정농단 세력에 일감을 몰아주는 등 특혜 제공 의혹이 끊이지 않고 있다고도 제기됐습니다. 이에 대해 오승재 뉴욕문화원장은 즉각 반발하며 엠트랙 공사 문제로 공사가 진행되지 못한 것은 사실이지만 협상 중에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으로 살펴본 한 주간의 한인사회 소식이었습니다.